서남부 아프리카는 매년 백상아리들의 대이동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이 해안가에서는 간이 사라진 백상아리 사체가 종종 목격된다는 사실이죠. 예전엔 이런 현상이 백상아리들끼리 싸움에서 비롯된 줄 알았지만 2006년에서 2013년까지 165마리의 백상아리를 추적 관찰한 결과 백상아리의 간을 탐한 범인은 바로 범고래였습니다. 범고래 행동 전문가인 엘리사 슐츠먼 박사는 이들은 모계 사회로 구성된 집단 생활을 하는데 범고래 여러 마리가 백상아리를 세게 들이받아 기절시킨 후 마치 외과 전문의가 수술하듯 백상아리의 간만 아주 정교하게 적출해서 먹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스콧 앤더슨 박사는 상어의 간은 지방이 많고 맛이 좋기 때문에 범고래에게는 아주 맛있는 간식이 될수 있다고 덧붙였죠. 그리고 범고래의 이런 들이받기 공격은 이들이 포유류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범고래의 골밀도가 연골 어류인 상어와는 비교 불가일 정도로 높아 몸집이 비슷한 백상아리에게도 강력한 타격을 줄수 있었던 거죠. 이렇듯 범고래는 킬러 와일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백상아리는 물론 물개, 바다사자, 심지어 폭등고래까지 사냥하는 바닷속 최상의 포식자입니다. 그런데 이런 명성과 달리 범고래의 피지컬이나 치약력은 생각만큼 압도적이진 않죠. 성체의 몸길이는 5에서 8m, 무게는 평균 5톤에 불과하고 일각에서는 이들의 최대 치약력이 백상아리보다 5배나 높은 19000psi라고 말하지만 바다 악어의 psi가 7700인 것으로 미루어 봤을 때 인터넷에 떠도는 범고래의 치약력은 좀 과장된 면이 있습니다. 사실 이들이 최상위 포식자로 등극할 수 있었던 건 무식한 괴력이 아닌 고도화된 사냥 기술 덕분이죠. 앞서 말했듯 범고래는 집단을 이루어 사는데 뉴질랜드 지역의 범고래들은 청어떼를 사냥할 때 물거품을 뿜어내 이들이 공 모양이 되게끔 포위한 후 수십 수백 마리의 청어떼를 꼬리로 후려쳐 기절시킨 다음 잡아먹죠.뿐만 아니라 북태평양 지역의 범고래는 지방질이 가장 풍부한 치누쿠 연어만을 골라서 잡아먹는데 이들은 어떻게 여러 종류의 연어 중 치누쿠 연어만을 타겟팅해서 사냥할 수 있는 걸까요? 그 답은 엄청나게 정교한 음파 인식에 있습니다. 돌고래와 마찬가지로 범고래 역시 머리 쪽에 지방질로 이뤄진 멜론 기관이 있고 여기로 고유한 음파를 내보내며 이 음파가 물체에 부딪혀 반사되는 신호를 인식해 먹잇감을 찾거나 방향을 탐색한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는데요. 범고래의 이 음파 신호 인식 능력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 지난 2010년 이빨고래류 전문가인 윈로우 박사는 연어마다 불의 모양과 크기가 조금씩 다르고 그 결과 불의 음파가 부딪혔을 때 반사되는 신호 역시 불에마다 미세하게 다르다는 사실을 발견했죠. 그리고 놀랍게도 범고래는 100m도 넘게 떨어진 곳에서 불에마다 반사되는 음파를 정교하게 구분해 어떤 음파가 치누쿠 연어의 불에서 반사된 것인지 정확히 인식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범고래는 이런 정교한 음파 탐지 기술 덕분에 수많은 연어 더 나아가 수십 수백 종류의 물고기들 중에서 정확히 자신이 좋아하는 영양 만점에 시누쿠 연어만을 골라서 사냥할 수 있었던 거죠. 정말 정교한 기술 아닌가요? 그리고 이 음파 신호와 관련해서 한 가지 재밌는 건 범고래는 같은 종이라도 집단마다 상호 소통에 사용하는 음파의 주파수 대역폭이 각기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즉 집단마다 고유 언어가 있기 때문에 집단이 다르다면 어? 서로 소통이 원활하지 않죠. 마치 인류가 한 종이라도 각 나라마다 언어가 달라 말이 통하지 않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다시 사냥 얘기로 돌아와서 범고래는 육지에서도 신기에 가까운 사냥 기술을 선보입니다. 아르헨티나 파타고니아 발데스 연안에 서식하는 범고래는 바닷물이 밀려오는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계산해 해안가까지 올라와 바다사자를 사냥하곤 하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사냥법은 자칫 잘못하면 육지에 갇힐 수 있기 때문에 큰 리스크가 뒤따릅니다. 그래서 이들 무리를 이끄는 할머니 범고래는 어린 범고래들에게 해안가에서 바다사자를 사냥하는 법을 학습시키기 위해 숙달될 때까지 해초 등을 이용해 연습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과한 녀석들만 실제 바다사자 사냥에 나설 수 있죠. 물론 이런 사냥법은 이 범고래 집단의 고유한 문화로 다른 범고래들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는 행동입니다. 이렇듯 목의 중심 사회를 이루는 범고래 무리에 있어서는 할머니 범고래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특히 범고래 암컷은 여타 포유류 암컷과 달리 40살쯤에 폐경기에 도달한 이후에도 무려 40년을 더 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폐경기 이후에 이렇게 40년 이상을 사는 동물은 인간과 들새고래 그리고 범고래가 유일하죠. 이는 생존 노하우를 지닌 할머니 범고래가 그 집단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지 말해줍니다. 지난 2015년 동물행동학자인 로런 브렌트 박사는 할머니 범고래는 이들의 주요 먹잇감인 연어의 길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이들을 사냥할 때 집단을 진두지휘한다고 밝혔죠. 특히 연어의 개체수가 줄어드는 시기에는 젊은 암컷보다 할머니 범고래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다고 말합니다. 마치 문화나 지식을 전수하는 인간 사회의 모습이 보이지 않나요? 사실 이런 비유가 완전히 허황되지 않은 건벙고래의 지능과 인지력 수준이 정말 놀랍기 때문입니다. Hello. Hello. Bye bye. Bye bye. 이들의 뇌는 약 6kg 정도로 큰 편에 속하는데 단순히 크기뿐만 아니라 신체 크기와 뇌 비율로 지능을 추정하는 대뇌와 지수 역시 인간과 돌고래의 뒤를 잇고 침팬치나 코끼리보다 더 높은 축에 속하죠. 지난 2004년 고래의 뇌를 연구하는 로리 마니노 박사는 범고래의 대뇌 피질은 마치 인간처럼 주름이 많고 주름의 접힘 정도는 인간이나 돌고래보다 더 높아 신경세포가 많이 분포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특히 공간을 기억하고 탐색하는 부 변형계가 고도로 발달돼 있다고 말했죠. 그런데 로리 마니노 박사를 가장 놀라게 했던 건 범골의 대뇌 안쪽에 있는 뇌섬엽이었습니다. 이 부위는 연민, 공감, 자기인식 등 감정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것으로 드라마 비밀의 숲에서 주인공인 황시목 검사가 감정이 거의 없는 캐릭터로 묘사된 것도 바로 어린 시절 이 뇌섬엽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범골에는 뇌섬엽이 발달해 있어 단내 동료들과의 소통과 감정 교류는 물론 조련사와의 감정 교류까지 가능하며 재미를 위해 먹잇감을 가지고 놀기도 하죠. 또 거울 마크 테스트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범고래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인식할 수 있으며 거울을 보며 공기 방울을 만들어내는 등 장난을 치기도 합니다. 이런 걸 보면 영화 프리빌리 속 범고래와 소년의 우정이 현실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과거 수족관에 갇힌 고래류들이 느꼈을 고통들이 보다 객관적이고 또렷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 지금까지 과학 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